엄마, 이걸로 아빠 전화번호 이걸로, 응, 이걸, 이걸로 한 번만 전화.
아빠 전화번호 누른다고? 와, 잘하면 삼십육 도 가겠다.
이걸로 한 번만 전화하고 그 다음 엄마 핸드폰으로 하자.
와, 삼십구에서 지금. 아,
영,
감동이다, 감동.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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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
일, 영, 오, 육, 삼, 구, 삼, 오, 삼,
삼, 구, 삼, 사, 팔,
오, 팔,
칠, 영.
칠, 영.
어이구, 잘했어요. 따르릉. 여보세요.
어, 라온이 있어요.
아, 라온이 있어요?
네.
누구한테 전화했어요?
라온이 아빠한테.
라온이 아빠한테 했어요?
네.
음, 무슨 일 있어요?
네.
무슨 일이 있어요? 아빠한테 얘기해봐요.
어, 강아지가 자고 있대요.
강아지가 자고 있어요?
네.
아, 음,
귀여워.
근데 이리 와서 좀 봐줄래요?
어, 잘 자라고 해. 음, 강아지 잘 자면 되지 뭐. 강- <laughs> 강아지 자고 있는데 아빠가 뭘 봐줘요?
네.
가서?
음, 강아지 자고 있는 걸 봐줘요.
아빠가 자고 봐달라고? 알았어, 아빠 봐줄게.
음.
아이고, 강아지 예뻐라. 잘 자고 있네. 음.
네.
또, 또 무슨 일 있어요? 아무 일 없어요?
네.
알았어. 그럼 이제 통화 끝낼까요?
네.
알았어. 빠이빠이.
바이바이.
끝. 음. 이제 아빠한테 전화 다시 해볼까? 라온이가 번호 외울 수 있겠어? 아빠 번호?
못해요.
못 외워? 알았어.
응, 라온이 보여줘.
알았어.